조선의 배가 일본보다 우수했다고요? 근데 이건 뭐죠? 세종실록 마흔여덟 권 세종 십이 년 오월 십구일 무오 세 번째 기사. 예조에서 각 포구의 병선과 군기를 점검할 것을 건의하다. 강남, 유구, 남만, 일본 등 여러 나라의 배는 모두 쇠못을 써서 꾸민 데다가 뜨오 많은 날을 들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견실하고 정밀하며 가볍고 빨라서 비록 여러 달을 떠 있어도 진실로 물이 새는 일이 없고 비록 큰 바람을 만나도 허물어지거나 상하지 않아서 이삼십 년은 갈 수 있사온데, 우리나라 병선은 나무 못을 써서 꾸민 데다가 또 만들기를 짧은 시간에 급히 하여 견고하지 못하고 빠르지도 못하며 팔, 구 년이 못 가서 허물어지고 상하게 되므로 따라서 상하는 대로 보수하기에 소용되는 소나무 재목도 이어가기 어렵사오니 그 폐단이 적지 않습니다. 청하건대 이제부터 여러 나라의 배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급하게 만들지 말고 쇠못으로 꾸며서 단단하고 정밀하며 가볍고 빠르게 하고 그 위에 구조도 여러 나라의 배와 같이 가운데는 높고 밖은 낮게 하여 물이 빗가로 흘러 내려가게 하여 배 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여 배 다니기에 편리하게 하옵소서. 아니, 조선이 일본을 포함한 외국의 군함을 모방하려 했다고요? 그것도 세종대왕님 시대예요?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인가요? 조선의 병선은 나무못을 쓰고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 튼튼하지 못하고 빠르지도 못하고 오래 못 갔다니요? 아니, 일본은 조선보다 미개하고 후진적이었다고 배웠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아니, 조선의 선박기술력이 일본보다 더 선진적인 것 아니었나요? 누가 좀 설명 좀 해주세요.